자, 첫 장 1이고 다음 같은 요거 예전에 선생님 점화식을 한다 했잖아. 다음 같은 수열의 귀납적 정의 문제가 나오면 풀이 방법이 사실 없잖아 있습니다. 근데 기본적인 거 1번, 2번, 3번, 4번 말고 나머지 것들은 사실은 수능에서 원하는 패턴 자체가 귀납적 정의야. 하나씩 집어넣어 보면서 규칙 찾는 거니까 그냥 여섯 번째 항까지 별로 안 되니까 집어넣겠습니다. 알겠죠? 자, A2는 뭐가 되죠? N자리를 넣으면 A2는 3 곱하기 A1이 되겠지. 마이너스 3 곱하기 A1 더하기 2가 됩니다. 자, 근데 A1이 얼마인지 캐줬어요? 얼마야? 계산하면. 요 1 넣으니까 마이너스 3 더하기 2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이렇게. A2가 마이너스 1인 거지. 자, 그러면 A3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지금 보니까 그 전에 거 항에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한 다음에 더하기 2를 하는 거지. 그러면 요 놈은 한 번 더 적어볼게. A3은 A 마이너스 3 곱하기 A2 더하기 2가 될 건데, 여기 있는 A2가 마이너스 1인지 알고 있잖아. 그렇죠? 그러면 플러스 3이 되고 이제 5가 되겠네. 5 이렇게. 됐습니까? 이렇게. 그러면 이제 A4는 그 전에 있는 거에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하고 여기다 마삼 곱하니까 마이너스 15가 되겠네. 마이너스 15에다가 더하기 할 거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13이 됩니다. 이렇게 바로 적자. 자, 다 와갑니다. A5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할 거니까 99가 마이너스 3을 곱하면 39가 되죠. 39. 맞지? 39에다가 더하기 2를 할 거니까 41이 되겠네. 자, 그럼 내가 원하는 이제 A6네. A6는 자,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하겠죠. 그 전에 있는 41에다가 더하기 2를 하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마이너스 123에 맞지? 마이너스 4, 30. 마이너스 123에다가 2를 냈으니까 마이너스 121이 됩니까? 마이너스 121, 그게 답이 되겠네. 답 4번에 있네요. 그래 풀면 됩니다.